자, 이제 여자 A조 평택시청 대 구미시청의 삼 인조 경기에 이어서 이 인조 경기까지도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오 회 인카금융 superbowling 강원특별자치도 강릉시에서 펼쳐지고 있는 대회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오영진 해설위원과 이어서 계속해서 이 인조 경기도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미시청이 어, 팀의 이번 대회 첫 승점을 지난번 삼 인조를 통해서 가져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귀중한 승점 어, 이 점을 확보를 하고요.
네.
지금 이 인조에서 어, 승점을 확보하기 위해서 백승자 김진주 조를 출전을 시켰어요.
그렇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믿고 볼 수 있는 두 명의 선수이기 때문에 아, 이 이 인조 경기에서도 충분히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두 선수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아, 이 두 명의 구미시청의 선수들이 어떤 투구를 보여줄지 잠시 후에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리드오프는 예, 현재로서는 김진주 선수가 나오도록 하겠고요. 이어서 백승자 선수가 다음 투구를 가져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평택시청입니다. 삼 인조에서 잃었던 승점 이 인조에서 가져와야 되거든요. 리드오프 양다솜, 두 번째로는 손혜린 선수가 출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평택시청은 이 주장인 강수진 선수의 이제 부상 회복 기간에 지금 대회가 치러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점에 대해서는 약간 좀 타격이 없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사실상 뭐 전력의 에, 타격을 많이 받았죠.
네,
네, 그렇지만 뭐 가-, 나머지 선수들이 단합을 해서 이 대회에서 어, 많은 것을 극복하고 좋은 성적을 거두기를 바라보는 거죠.
그렇습니다. 자, 먼저 평택시청이 예, 첫 번째 투구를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다솜 선수가 어프로치 위로 올라왔습니다. 차기 에이스로 불릴 정도로 굉장히 뛰어난 역량을 보여주고 있는 양다솜입니다. 자, 칠 번 핀 하나 남았습니다.
자, 어, 지난해 국가대표 상비군을 처음으로 어, 역임을 했어요. 네, 좋은 기량을 갖고 있고요. 아, 요즘은 음, 사실상 어프로치 리듬을 다시 다듬는 그런 어, 과정에 있고요.
네.
완성 단계는 아닙니다.
예.
하지만 뭐 아직도 어, 좋은 기량을 꾸준히 예, 갖고 있는 그런 선수예요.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지난해 superbowling 데이터 전체 에버리지 일 등이었고 초구 평균 핀수 구 점 오육, 그 수치도 일 위였었던 양다솜 선수였습니다. 스페어! 이렇게 시작을 알리고 있는 양다솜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김진주 차례고요.
네, 김진주 선수 역시 뭐 입단할 때, 에, 전국대회에서 사관왕을 역임할 정도로 좋은 기량을 갖고 있었고요.
네.
지금 뭐, 어, 박형 감독의 지도를 받으면서 좋은 선수로 나날이 성장을 하고 있어요. 네.
스트라이크! 자, 지난해 아시안 선수권에서 오 인조 일 위를 기록하고 본인의 장점을 정확성이라고 이야기했었던 김진주 선수.
네, 작은 체구지만 좋은 볼 컨트롤 능력을 갖고 있고요. 네, 아주 뭐 정확성까지 겸비한다면 금상첨화겠죠.
그렇습니다. 자, 이제 평택시청의 두 번째 투구자죠. 손혜린 선수의 차례입니다.
네, 지난해에 이어서 올해도, 어, 어, 대한볼링협회 최우수 선수상을 에, 수상한 그런 경험이 있는 그런 선수예요.
네. 손혜린. 스트라이크가 안 되네요.
네. 아, 네, 지금 좋은 투구했어요. 어, 십 번 핀이 예, 남았지만, 아, 네, 밸런스도 좋았고요.
예.
백핸드의 볼 리액션도 좋았습니다. 자, ten pin이 쓰러지는 줄 알 정도로 그쪽으로 핀들이 상당히 많이 갔는데, 예, 십 번 핀이 남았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 뭐 손혜린에게 이 십 번 핀 처리하는 것은 뭐 크게 어려워 보이지는 않고요.
네.
이를 처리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예, 어프로치 위해서 투구를 시작했습니다.
네.
스페어. 양다솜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투구에서는 아홉 핀 그리고 스페어로 시작을 하고 있는 손혜린 선수입니다. 이제는 백승자인데요. 사실상 지난해에는 뭐 백승자 선수가 백승자답지 않았다라는 느낌을 좀 주기도 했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네, 지난해 사실 좀 부진했어요. 그렇지만 올해 국가대표 선발전에 당당히 또 한 번 발탁이 되면서 십사 년 연속, 어, 대표팀에 에, 발탁이 됐어요. 그 정도로 훌륭한 어떤 기량을 갖고 있는 그런 선수죠.
그렇죠. 예, 스트라이크!
네.
말도 안 되는 기량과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백승자입니다.
네, 지금도 뭐, 어, 핀액션에 의한 스트라이크였지만, 어, 볼 컨트롤 능력이 상당히 좋은 그런 선수죠. 깊은 백스윙에서 나오는 어, 무게 중심을 잘 이동시켜서 로테이션의 각도를 잘 만들어내는 그런 특기, 그런 장점을 갖고 핀액션을 잘 이끌어내는 그런 선수죠.
그렇죠. 예, 백승자만큼의 백스윙 사실 많이 찾아보기 쉽지 않은데, 자, 이제는 김진주 이렇게 터키까지 가는 구미시청입니다.
네.
자, 김진주 선수 역시 에, 좋은 어떤 기량을 갖고 있고요. 어, 아까 삼 인조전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예, 구미시청 선수들의 어떤 그런 기량을 본다면 이번 레인 패턴은 상당히 구미시청 선수들이 예, 공략하기 편할 것이다라는 예상을 했는데 역시 예, 그 예상이 맞았네요.
예, 그렇습니다. 초반 흐름 자체가 굉장히 좀 좋게 좋게 작용이 되고 있는 현재 구미시청이고요. 자, 이어서 평택시청은 양다솜이 다시 올라왔습니다.
네, 좋아요.
양다솜이 뿌렸고요. 스트라이크! 흐름을 그대로 잘 이어가게 되는 양다솜입니다.
자, 오른쪽 레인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는데, 자, 뭐 첫 투구와 어, 상관없이 좋은 어떤 투구를 보내줬고요.
네,
네, 지금도 힘 전달이 완벽하게 됐어요. 어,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한 그런 음, 상황이 거의 완벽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구미시청 차례로 넘어왔고요. 백승자 차례입니다. 과연 포백업까지 갈까요?
네.
백승자. 어, 예, 십 번 핀이 하나가 남네요.
네.
입을 앙다물었던 백승자예요.
자, 지금 뭐 레인이 좀 변했을까요? 어, 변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지금도 뭐 그렇게 까다롭게 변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어, 오일이 좀 이동을 했는지, 예, 십 번 핀이 남았습니다. 좀 열 개 공략이 됐어요.
그렇습니다. 스페어 도전을 하게 되는 백승자 선수입니다.
네.
예, 큰 문제 없었습니다. 뭐 스트라이크의 행진은 조금 끊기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계속해서 깔끔하게 플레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분위기는 뭐, 어, 김진주 백승자조, 어, 거의 스트라이크를 세 개를 기록을 했고요.
네.
양다솜 손혜린 선수는 지금 스트라이크 하나를 기록을 했어요. 자, 이바, 아직은 경기 초반이지만, 어, 누가 유리하다 이렇게 얘기하기는 좀 성급하지만, 아, 어, 리듬상, 어, 구미시청, 음, 백승자 김진주 조가 조금은, 어, 유리한 고지에 있다라고, 어, 말씀드릴 수 있네요.
그런데 여기서 손혜린이 만약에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게 된다면 그때부터는 뭔가 이야기가 달라질 수도 있겠는데요.
어우!
오! 스트라이크 만들어냅니다.
자, 이거 좀 완전히 그 실투였고요. 아, 럭키성 스트라이크가 <laughs> 나왔어요.
<laughs>
네, 손혜린 선수 스트라이크를 꼭 쳐야 되는 그런 부담감 때문이었는지 어프로치에서 마지막에 아, 로켓 동작이 잘 안 됐습니다.
예.
네, 안쪽에 에, 볼이 진행이 되면서 왼손잡이의 그 브루클린 존 일삼 포켓팅이 돼버렸어요.
그렇죠. 아, 그런데 이걸 또 이제 받아줘서 예, 평택시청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다행으로 넘어가게 됐고요.
네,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그 기운을 이어가야 되는 양다솜 선수입니다.
네.
양다솜이 이어갑니다.
네, 양다솜 선수 첫 투구 이후에 예, 조금 음, 왼쪽 레인에서 조정이 필요했던 것 같고요.
네.
잘 조정을 해서 완벽한 음, 투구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어요.
본인이 왜 평택시청에서 계속 차기 에이스라고 불리고 있는지 그대로 증명을 해냈었던 예, 양다솜 선수의 투구였습니다. 김진주
네. 네.
십 번 핀이 남아요. 어, 예.
조금 그, 어, 백승자 선수도 어, 왼쪽 레인에서 십 번 핀이 남았단 말이에요.
그랬죠.
지금 오른쪽 레인에서 투구한 그 김진주 선수 역시 십 번 핀이 좀 남았어요. 지금 그쪽에 예, 오일이 좀 이동이 돼서 변화가 오기 시작했다는 거를 증명하는 건데, 아, 라인을 수정을 하거나 아니면 볼을 교체를 하든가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거라고 보는데 어떤 거를 선택할지 모르겠습니다.
예. 일단은 두 가지 선택사항을 가져가기 전에 앞서서 어, 스페어로 처리를 하고 물러났었던 김진주 선수고요. 자, 이전에는 좀 행운 섞인 스트라이크가 됐었던 어, 손혜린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그 행운이 아닌 완벽한 또 자신의 능력으로서 스트라이크를 가져가 줘야겠습니다.
자, 평택시청의 에, 에이스 역할을 톡톡히 해내는 음, 그런 음, 손혜린 선수인데요.
네.
어, 이 경기의 부담감은 다 다른 선수들보다 더 하겠죠.
그렇죠.
네. 네.
스트라이크! 포백업까지 이어가는 평택시청입니다.
자, 거의 완벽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는데 좋은 타이밍과 좋은 밸런스를 유지를 했어요.
자, 보시면 릴리즈 좋았고요.
네.
아주 타이밍도 좋았고, 네, 볼의 힘 전달이 완벽하게 됐습니다.
자, 이러면서 오히려 일 프레임, 이 프레임에는 스페어로 시작을 했지만 평택시청은 지금 포백으로 이어갔고요. 구미시청과는 오히려 상반된 그림입니다.
네, 지금, 음, 삼 프레임까지는 뒤지고 있던 평택시청이 오히려, 어, 한 프레임 정도를, 어, 이기고 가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예. 자, 그러면 백승자의 역할이 굉장히 커지죠?
네. 아, 네.
오, 한 핀을 다시 한번 남기네요.
자, 지금 확실하게, 에, 오른손을 사용하는 백승자, 어, 김진주 선수의 라인이, 에, 조금 변하기 시작했다는 걸 다시 한번 또, 어, 증명을 하는 건데요.
예.
자, 이 두 노련한 선수들이 어떻게 이 라인을 공략을 할지 지켜볼 것도 상당히 관전하기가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이 한 핀을 처리해낸 이후에 그 다음 여덟 번째 프레임 투구에서의 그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 백승자입니다. 스페어.
자, 그렇다고, 어, 구미시청 팀이 뭐 나쁜 지금 경기 상황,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그렇죠.
네, 어, 지금 공략은 계속 일삼 pocketing을 하고 있는데 핀이 지금, 음, 안 빠져나가는 상황이에요.
예.
그래서 어떻게 공략하는지가, 아, 선수들의 어떤 그런 능력을 보는 능력치겠죠.
보실까요?
네, 좀 더 안쪽인데요.
김진주. 이번에는 다 넘깁니다.
네, 역시 좀 더, 어, 이동을 해서 공략을 했던 김진주 선수인데요.
네.
저런 핀 액션이 사실상 좋은 어떤 핀 액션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예.
네, 지금 캐리 다운 된 자리보다 좀 더 안쪽을 이용을 해서 백핸드의 반응을, 에, 볼의 반응을 이용해서 핀 액션을 만들어내는 저런 능력들이 김진주 선수의, 에, 아주 장점이죠. 볼 컨트롤 능력이라고 할까요? 아, 그런 능력이 대단한 선수예요.
뛰어난 판단력을 바탕으로 해서 현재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었던 김진주였고요. 이제는 양다솜입니다. 스무스하게 빠져나가는데요. 하지만 오히려 여덟 핀만 처리가 됩니다.
아, 네. 네, 조금 본인이 생각했던 것보다 안쪽에 공략이 됐어요. 볼이 두껍게 공략이 되면서, 아, 두 핀이 남았는데,
예.
어, 그 부담감이었을까요?
충분히 예.
네,
선수들 입장에서는 그런 게 마음이 안 쓰려고 해도 신경 쓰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스페어 가능한, 음, 스페어가 남았고요.
두 핀 처리하기 위해 이동하는 양다솜.
네.
네, 스페어까지 이어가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현재까지 칠 프레임 투구, 양팀 모두 단 한 개의 핀도 남기지 않고 있는 맞대결입니다.
네. 어, 지금 이 투구에 이제 그 백승자 선수의 투구에 따라서 어, 경기의 향방이 달라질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예,
아까 말씀 캐스터께서 말씀드렸 하셨듯이 팔, 구, 십 프레임이 상당히 중요한 그런 대회가 되고 있어요.
그렇죠. 거기에 특히나 백승자가 계속해서 지금 어쨌든 연속 첫 번째 투구에 아홉 핀을 처리했었거든요.
네. 지금 그 라인이 변한 그 자리를 어떻게 이동을 시켜서 공략을 하는지가 관건이에요.
예, 완벽하게 성공하고 있는 백승자입니다.
네. 역시 백승자다운 그런 음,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두 선수 다 대단한 거예요.
네,
아, 지금 레인 변화가 있을 때 라인을 이동을 해서 공략을 하고 어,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또 팀 더블을 다시 한번 기록을 하면서 지금 어, 다시 원점으로 만들어 놓은 그런 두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크게 좋아하지는 않았던, 반대로 오히려 김진주가 더 좋아했었던 구미시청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여기에 오히려 평택시청은 압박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만 그 압박을 크게 신경 쓰지는 말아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게 팔, 구, 십이 중요하지만 어, 왼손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에, 거기에 개념치 않고 자기의 패턴대로만 한다면 어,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그렇죠.
네.
갑니다. 스트라이크. 자, 이렇게 되면서 손혜린도 지금 현재 분위기를 봤을 땐 첫 번째 투구를 제외한다면 본인 투구에서는 계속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지금도 거의 완벽하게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어요.
네, 부담감은 확실히 저 멀리 떨쳐놓을 수 있었었던 그만한 능력을 보유했었던 손혜린 선수였고요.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 양다솜 왼쪽에서 처리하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네, 지금도 양다솜 선수 좋은 투구를 했는데요. 아, 요즘 그 밸런스가 아주 사실상 어, 안정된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는 양다솜 선수예요.
네,
이게 좀 더 잘 지금 과정인데 고치는 과정이지만 이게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면 아주 더 좋은 경기력이 나올 것 같은 그런 선수입니다. 네.
고치는 과정 속에서도 뭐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라는 것은 뭐 역시나 뛰어나다, 뛰어난 선수라는 것을 증명하는 거고요.
재능이 있고 기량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죠.
예, 자, 김진주가 지금 팀의 터키를 만들어냈습니다.
어, 이러면 승부 모르겠는데요.
자, 이제 이제 텐 프레임의 두 에이스급들이, 에이스들이 이 결론을 지, 지어주겠죠.
<laughs> 네,
자, 결국은 지금 한 핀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환한 미소와 함께 돌아오는 김진주, 본인이 할 수 있는 역할은 지금 모두 다 마쳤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승부는 평택시청의 손혜린 그리고 구미시청의 백승자에게 달려 있습니다.
네. 한 핀 싸움이면 거의 뭐, 어, 동, 동점이라고 봐야 되고요. 네. 여기서 핀이 남으면 안 되는 그런 상황이죠.
네, 그렇죠. 이전에 그런 부담감 그냥 다 무시하고 잘 치러냈었던 손혜린이었거든요.
어.
갑니다!
네. 일단 뭐 스트라이크 하나를 기록을 했어요.
네,
네. 그렇지만 지금 뭐 천하의 백승자 선수가 대기하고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크 하나는 만족하지 않죠.
어쨌든 평택시청의 손혜린 입장에서는 다 처리하는 게, 세 번 모두 스트라이크를 가져가는 게 가장 심적으로는 안정적일 거예요.
자, 본인도 의식할 수밖에 없는 거고 상당히 뭐 부담스러운 투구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오!
이번에도 스트라이크!
자, 행운의 스트라이크인가요?
이전에는 오른쪽 레인에서 브루클린 존 가면서 때려냈던 적이 있었었거든요.
네. 지금도 완벽한 투구는 아니었어요. 조금 당겨진 투구였는데 두껍게 입사가 되면서 아, 핀액션에 의해서 마지막 육 번 핀을 아, 십 번 핀이 예, 때려주면서 스트라이크가 됐습니다.
예, 방금 전 그 제스처는 약간 백승자를 향한 도발이었던 것 같은데 그 도발이 성공하기 위해선 여기서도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내야 되는 손혜린 선수입니다. 이번에도 처리를 해냅니다.
네. 여지를 안 주고 마지막 스트라이크 아웃을 했는데 손혜린 선수 대단합니다.
네, 아, 확실히 그 침착함, 그리고 팀의 괜히 에이스라고 어, 불리는 이유를 본인 스스로가 증명해냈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아웃을 하는 동안 상당히 많은 그 부담감을 가졌을 텐데 결국은 해내는 저 모습이 결국은 에이스다운 그런, 음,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구미시청의 백승자 차례고요. 많은 치어풀에 힘입어 백승자도 그대로 응수를 해줘야 됩니다. 스트라이크!
역시 뭐 백승자 선수, 어, 평택시청이 이 인조 승점을 확, 확정적이지만 백승자 선수의 저런 동력들이, 에, 구미시청이 올해 아주 강팀으로 부상할 거라는 제 예상이 거의 맞아떨어지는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좋습니다. 전혀 작년하고 다른 어떤 그런 밸런스나 스윙 타이밍을 봤을 때 백승자 선수가 뭔가 고치긴 고친 것 같아요.
네,
달라진 모습인데 좀 더, 어, 만개한 듯한 그런, 음, 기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남은 두 번의 투구에서는 또 백승자가 그 좋은 모습을 계속 이어나가 줄 수 있을지.
네. 좋아요, 좋아.
승자, 어하, 핀 하나가 남고 말았습니다.
네.
이전에도 그랬습니다만은 계속해서 그 백승자를 좀 괴롭히고 있는 십 번 핀입니다.
네. 저게 조금 밸런스가 더 좋았다면 ten pin이 빠지는 상황이죠.
네.
네, 지금은 조금은, 어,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십 번 핀이 남았어요.
자, 남겨뒀던 한 핀마저 처리했었던 백승자 선수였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두 팀의 이 인조 경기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백오십칠 대 이백사십육으로 평택시청이 이렇게 승점 이 점을 챙겨오게 됐습니다. 아, 평택시청 대 구미시청의 맞대결 삼 인조에서는 구미시청이 승점을 가져갔고요. 이렇게 되면 평택시청이 그 내줬던 승점을 다시 한번 이 인조에서 가져오게 됐습니다. 이러면 평택시청이 가져가는 지금 현재까지 이번 대회의 승점은 총 육 점, 부평 이 구청을 계속해서 바짝 추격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부평구청이 승점 팔 점을 획득한 가운데 평택시청이 이 점을 획득하면서 승점 육 점으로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네, 자, 무엇보다도 굉장히 좀 재미를 안겨줬었던 이번 이 인조 경기였었는데 그만큼 양 선수들의 기량뿐만이 아니라 괜히 저희가 오프닝 때 이 평택시청과 구미시청이 미리 보는 결승전이라는 코멘트를 했었던 이유가 여기 있었던 거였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삼 인조전에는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줬던 평택시청이 결국 그 이 인조에서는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어요. 아, 구미시청 백승자 선수와 김진주 선수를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승점 이 점을 획득하고 총점으로 육 점을 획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 남아있는 경기들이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어떤 팀이 과연 이 챔피언 결정전에 올라갈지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이 남아있는 경기들까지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평택시청 대 구미시청의 맞대결 승점 이 점씩 나눠가졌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도움 말씀에 오용진 해설위원 그리고 저는 김용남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